지난 3월 말경에 마누라하고 이혼하고 중학생 아들은 제가 데리고 있고 대학생 큰아이는 타지에 나가 있습니다. 일상생활과 직장생활에 다소 애로는 있지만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다만 뭐라고 꼬집어서 말할 수 없는 허전함이 있고 종종 멍하기도 하고 내가 있는 곳이 생소하기도 하고요. 심적 안정을 얻기 위해 어떤 마음으로 어떤 노력을 하면 좋을지 여쭙고 싶습니다.
네, 부인한테 너무 의지하고 사는 것 같아.
마음으로 조금 의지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아침에 딱 일어나서 1시간 기도하고, 아시겠습니까? 부처님 감사합니다. 오늘들이 살아있고 건강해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기도, 감사기도 딱 하고 밥 딱 준비해가 애 밥 차려가지고 학교 보내고 나도 딱 챙겨 먹고, 직장에 출근하고 직장 딱 끝나면 또 집에 들어가서 애하고 얘기도 좀 나누고, 애가 중학생이니까 뭐 꼭 애를 돌봐지 않아도 되거든요. 그러나 이제 일주일에 두세 번은 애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야 됩니다. 엄마가 없으니까. 그리고 애한테는 절대로 엄마 나쁘게 말하거나 비난하면 안 돼요. 애가 엄마에 대해서 불평을 하더라도 그런 말 하지 마라. 네 엄마가 네 낳고 네 키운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놈아 그런 말 하면 안 돼. 아빠는 엄마하고 싸우다 보니까 짜증나서 엄마한테 나쁜 말 가끔 한 적이 있지만은 너는 그런 말 하면 안 돼. 너 엄마잖아. 그러면 안 돼. 너 엄마 좋은 사람이야. 이렇게 항상 애한테 얘기해 줘야 된다. 그렇게 얘기를 하려면 내가 마음속에서 아내에 대한 원망이 없어야 그런 말이 술술 나오지. 안 그러면 그 말이 하면서도 속으로 네 거짓말하고 있구나 이렇게 되면 입에서 말이 잘 안 나온다 이 말이야. 그리고 이제 아내가 없다고 아이 너무 걱정하고 이러면 안 돼요. 내 생활이 건강해야 아이에게 좋다. 내가 매일 집에 가서 아이하고 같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우울하면 아이에게 나쁜 영향을 준다. 그러니까 친구 만날 일 있으면 친구 만나고 할 일 있으면 하고, 그러나 아내 없다고 허전하다고 밖에서 술 먹고 허전함을 달래고 이러면 안 돼요. 딱 당당하게 이제 자립을 해야 돼요. 아이들이 사춘기가 지나면 엄마한테 자립하듯이 마누라가 없어짐으로 해서 오히려 나한테 좋은 일이에요. 이게. 내가 이제 한 사람으로서 자립할 수 있는 기회다 이 말이야. 이렇게 자립을 딱 해가 당당하면 곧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. 내만 당당해지면 남자가 없어서 허전한 여자들이 또 주위에 많이 있거든요. <laughs> 멋있어 보이면 또 썩 몰려듭니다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, 중요한 거는 내가 여자를 찾아다니면 내가 초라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여자가 도망을 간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딱 정진하고 떳떳하게 살아가면 옆에서 누가 보다가 야 멋있다 이렇게 따라온다 이 말이에요. 그럴 때 이제 자연스럽게 같이 사는 거예요. 그럴 때는 무조건 여자라고 같이 살면 안 되고, 깨달음장에 보내고 나눔장에 보내고 이렇게 해서 도반이 먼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살아도 살아야 돼. 왜냐하면 이미 한번 실패했어요, 안 했어요? 했죠. 얼굴 예쁘다고 같이 산다고 좋은 게 아니고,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먼저 사람이 됨됨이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. 그 됨됨이를 무조건 내가 요구해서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수행 정진하는 사람하고 같이 살면 좋다. 그런 입장에서 이제 살 만큼 살아봤으니까 지금 부인 없이 혼자 살아도 뭐 살 수 있어요, 없어요?
살 수 있죠.
딴 사람 쳐다보지 말고 스님 쳐다보고, 아이고 저 스님은 평생도 저래 사는데 이제 내가 나이만 늙어 애 다 컸는데 지금 뭐 마누라 없다고 못 살겠냐 이렇게 생각하고 애들 돌보고. 그러니까 요 사춘기 때니까 애가 최우선이 돼야 됩니다. 엄마가 없기 때문에. 알았어요? 여기 20살만 넘으면 이제 신경 안 써도 돼요. 그때는 과감하게 정을 끊고 네 알아서 살아라 하고 쫓아내버리더라도 20살 때까지는 내가 어떤 결정을 할 때 아이를 고려해서 결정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내가 연애를 설령 한다 하더라도 애에게 나쁜 영향을 주면 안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중학생이라니까 한 5년 더 키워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5년 동안은 수도 생활 좀 하세요. 예.
잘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